지역화폐라는 건 한 지역에서 예를 들면 돈이 많은 지자체, 성남 같은 곳이 그렇죠. 분당 상권이 있으니까 장사도 잘 되고 지자체가 돈도 많습니다. 이런 데서 지역 그 상품권을 찍어요.
네.
상품권을 찍는데 그 상품권은 성남 사람만 사는 게 아니라 그 옆에 안성이나 화성이나 이런 분들도 많이 삽니다. 그래서 그 성남에 와서 쓰는 거예요.
네네.
그러면 돈이 많은 지자체는 상품권을 많이 찍어서 주변의 상권을 흡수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여긴 상권이 발달돼 있으니까.
네.
근데 그런 사업을 위해서 잘 나가는 지자체가 옆 지자체 소상공인들의 수요를 다 흡수해서 독점하는 것을 중앙정부가 도와줄 이유는 없는 거거든요. 근데 지금 그 지역화폐의 구조는 중앙정부의 돈이 들어가게 돼 있는 겁니다.
네.
그런 것을 중앙정부가 보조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는데 굉장히 이상한 사업입니다. 이런 굉장히 이상한 사업을 그 성남 입장에선 좋죠. 돈이 들어오니까. 옆에 사는 사람들의 돈까지 들어오니까. 국가 전체로 보면 지자체 간의 불균형을 오히려 심화시키는 거잖아요.
예.
나라 전체의 그 건강함은 오히려 훼손되는 겁니다. 이거를 국민의 눈을 계속 속이면서 이게 돈을 뿌리면 다 좋아질 거야, 다 좋아질 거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국민에 대한 대단한 기만이에요.